빨리 쳐준 것 같아요. 와, 최고의 가수였어. 오케이, 마지막 곡. 오늘 가을 아침으로 앵앵콜을 열었으니까 밤으로도 닫아야 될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뭔가 못다한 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차차 하죠. 우리 오래 볼 거니까. 망원경을 드렸잖아요, 여러분. 그 쇼퍼 뮤직비디오에 제가 망원경을 이렇게 보는 장면이 나와요. 그게 저만의 목표를 발견하고 시작하는 그런 내용을 담은 거거든요. 근데 망원경이 초점이 여러분이 설정하는 대로 맞춰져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데다가 초점을 맞추시고 여러분만의 목표를 가지고 되도록이면 많이 발견하고 또 되도록이면 많이 쟁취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망원경 선물 준비했거든요. 여러분의 목표가 가지각색 어떤 건지 잘 몰라요. 누군가는 약간 누군가의 기준에서는 별로 안 중요한 목표일 수도 있고 너무 원대한 꿈일 수도 있고 뭐 그런 크기는 잘 모르겠고요. 그냥 제가 저를 사랑해주는 여러분이고 제가 사랑하는 여러분이니까 여러분의 꿈을 그냥 응원하고 목표를 응원하고 진짜 많이 발견하시길 바라고 크고 작은 승리들을 많이 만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한 투어였습니다. 이 투어를 보고 조금이라도 그런 용기가 생긴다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밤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솔직히 모르겠네요. 지금 가성이 잘 안 붙는 상태긴 한데 이 상태로 너무 오랜만에 불러본 노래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부를게요. 오늘 꿈 같은 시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름밤의 꿈이라는 노래 들려드리고.